안녕하세요. 태풍은 물러가고 더위를 남겨두셨네요. 오늘은 중복입니다. 더위를 지혜롭게 이겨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니뭐니 해도 기분 좋은 소식이 아닐까 합니다. 오늘도 3D 프린터 업계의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점점 3D 프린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더불어 곳곳에서 3D 관련 소식이 있습니다. 먼저 광주창의융합교육원이 초중 고등학생과 일반인을 대상으로 과학교실을 운영할 고등학생 과학체험강사를 양성한다고 합니다. 강사 이수과정과 봉사활동 과정을 거친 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은 학교 생기부에 참여 내용을 기록할 수 있으며 11월까지 과학천문교육체험관 강사로 활동할 수 있다네요. 와우! 저도 3D 프린팅 지도사 자격증을 땄는데요. 앞으로 관련 직종이 더 늘어나길 기대합니다. 또한 3D 프린터와 3D 디자인을 이용한 피규어 제작, 모델링 과정도 지자체의 지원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재취업의 발판이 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인생 2막을 준비하는 여성과 장년에게 희망의 소식이네요. 사시는 곳의 고용센터나 워크넷을 통해 지원 내용을 확인하시면 더욱 자세한 지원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패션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패션쇼, 모델, 명품, 옷 등등 유행하는 많은 것들이 떠오르시겠죠. 저는 3D 프린터에 관련된 패션 산업이 먼저 떠오릅니다. 요즘 패션 산업에서는 빅데이터, 3D 프린터, 사물인터넷, 스마트웨어 등의 기술이 주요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만큼 당연한 거겠죠. 브랜드의 성공 여부는 기존 경영자의 직관력과 해외 트렌드 정보 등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빅데이터의 활용 능력이 중요시되고 보다 차별화된 콘셉트, 콘텐츠, 스토리텔링의 강화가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그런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확실한 경쟁력을 키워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겠죠. 이 부분을 채워줄 배움터가 있어 알려드립니다. 사이버대에서 알려온 소식입니다. 스피디하게 변화하는 패션 산업에 성공적으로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도록 스마트 패션 디자인, 패션 콘텐츠 제작 실무, 디지털 패션 표현 기법, 패션 쇼핑몰 기획 운영 등의 교과목을 운영하는 사이버대는 컴퓨터 패션 디자인 응용 마스터 자격증 취득을 위한 패션 디자인 캐드 수업을 사이버대학 중 유일하게 운영하고 있다는데요. 관련 시험 대비 무료 특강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주 멋진 소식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여러분도 가끔씩 초등학교 시절을 추억하실 텐데요. 어떤 추억을 떠올리시나요? 50, 60대는 쉬는 시간에 짬뽕, 오징어삼, 와리가리 등등의 체육을 즐기던 추억이 있으시겠죠. 30, 40대는 휴대폰 게임을 많이 했었다고 하는데요. 요즘은 공간혁신을 통해 복도에 탁구대를 놓고 목공을 통해 책꽂이 만들기, 유리창에 낙서하기, 3D 프린팅으로 장난감 만들기 등 창의적인 활동을 지원하는 초등학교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정말 재밌는 시도입니다. 이런 놀이를 통해 영메이커들이 늘어난다면 미래는 정말 희망적이겠네요. 영메이커들의 창작활동의 장도 늘어나는 추세인 만큼 3D 프린터 시장 또한 넓어지는 시대입니다.
우리나라 메이커스님들이 세상을 더 살기 좋은 세상으로 만들어주실 거라 믿습니다. 오늘의 3D 프린터 칼럼은 도자기입니다. 여러분들은 도자라고 하면 흙으로 빚은 청자나 백자, 분청 등을 떠올리실 텐데요. 지금은 3D 프린터가 그 자리를 메워나가고 있다는 걸 아시나요? 우리나라 대표적인 상품 중에 하나인 도자기가 3D 프린터를 통해 재탄생을 하고 있습니다. 박물관에서 볼 수 있는 옛날 작품의 보존을 위한 3D 프린팅부터 신소재를 통한 실용화 도자기, 창의적인 예술작품까지 3D 프린팅된 상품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2016년 비엔날레부터 점점 발전을 한 3D 프린팅 도자기는 세계를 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창의적인 메이커스님들의 노력으로 우리의 문화가 세계적인 문화임을 알리는 멋진 활동에 박수를 보냅니다. 더위가 점점 기승을 부리겠지만 좋은 소식으로 시원한 바람이 될 3D 프린터 뉴스는 내일도 계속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파이팅입니다.